신한카드는 최근 결제 및 소셜 데이터를 분석해 이천이십오 년 소비 트렌드로 R, E, V, I, V, E를 제시했습니다. 이는 불확실한 시대 속 새로운 출발과 삶의 의미를 되찾는 부활과 회복을 상징하며 각각의 글자는 주요 소비 트렌드를 나타냅니다. R은 Redefine Festivities의 첫 글자를 딴 것으로 페스티벌 코어를 뜻합니다. 물질 소비보다 경험 소비에서 만족감을 추구하며 작은 축제와 일상 속 이벤트를 즐기는 여가 문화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뮤직 페스티벌, 지역 축제, 불교 박람회, 국제 도서전 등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축하와 기념 문화를 반영한 굿즈와 자신만의 축제 만들기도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E는 Exploring Identity로 셀프 디깅을 의미합니다. 자신을 이해하고 표현하려는 소비 트렌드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전자 검사, 심리 검사, 사주, 타로 등 셀프 진단 서비스가 인기를 끌고 있으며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이용률이 높습니다. 자신을 표현하는 추구미 담론의 범위가 외모와 감성에서 인생 전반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Virtual Companions의 V는 AI native를 나타냅니다. AI 활용이 창작과 교감의 영역으로 확대되며 젊은 세대는 에이아이를 창작 파트너로 여기는 경향이 강합니다. 텍스트, 이미지, 음성, 영상 생성 AI 서비스가 일상화되며 창작 특화 에이아이의 사용 증가율이 크게 상승했습니다. I는 Integrated Contents Commerce로 콘텐츠 커머스를 뜻합니다. 콘텐츠가 소비에 영향을 미치는 현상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커머스 콘텐츠, 넷플릭스의 영향력, 복합 쇼핑몰 등 콘텐츠와 상업 공간이 결합하는 트렌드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정 콘텐츠의 흥행이 고급 레스토랑 등 연관 소비를 자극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Value of Tenderness의 첫 글자 V는 다정력을 의미합니다. 정서적 안정과 애정을 위한 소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꾸미기 문화, 가차숍, 뜨개질 카페 등 작고 따뜻한 아이템을 중심으로 한 소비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E는 Environment First로 기후 이코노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기후 변화가 소비 패턴에 영향을 미치며 계절별 아이템 소비 시기와 야간 소비가 새롭게 부상하고 있습니다. 전기요금 증가, 폭염, 실내 공간 선호 등 날씨가 소비와 마케팅 전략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신한카드는 소비가 단순 구매를 넘어 정체성 표현, 삶의 가치 추구, 사회적 책임 실천의 과정으로 진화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위드컬처의 컬처 트렌드 연구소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마케팅 트렌드 키워드로 클로버와 레벨업을 발표했습니다. 클로버의 C는 creative로 창의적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찾는 태도를 말합니다. L은 living으로 일상 속에서 긍정을 발견하는 삶에 집중한다는 의미입니다. O와 V는 of Vibrant로 활기찬 에너지로 삶에 활력을 더하는 태도를 나타냅니다. E는 Empowering으로 서로에게 긍정적 영향을 주는 상호작용을 뜻합니다. R은 Resilience로 어려움 속에서도 회복하고 극복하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이 같은 키워드는 장원영의 유행어 완전 럭키비키잖아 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불안한 사회 속에서 포기 대신 극복을 선택하는 세대의 의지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레벨업의 경우 L은 Learning Experiences로 경험을 통해 배우는 과정을 나타냈습니다.
V는 Value Growth로 신념과 가치를 기반으로 한 성장을 의미합니다. U는 Unleashing Potential로 각자의 속도에 맞춰 잠재력을 발휘한다는 의지입니다. P는 Purposeful Progress로 목표를 가지고 꾸준히 전진하는, 발전한다는 뜻입니다. 이들 키워드는 인기 웹툰 나 혼자만 레벨업에서 영감을 받아 개인 맞춤형 성장과 경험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다고 합니다. 러닝 등 성장을 확인할 수 있는 취미가 사랑받는 트렌드와 연결되고 있습니다. 위드컬처는 이천이십오 년 소비 트렌드가 개인의 성장과 행복을 중심으로 내실을 다지는 방향으로 전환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는 욜로와 헬조선 같은 부정적 사회 풍조가 감소하고 신체적, 정신적 건강과 특별한 경험을 통해 소비자들이 더 나은 삶을 추구하는 모습으로 나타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